주님의 평안을 전합니다. 오늘의 말씀은 이사야 이십일 장입니다. 오 절에서 구 절 말씀입니다. 그들이 식탁을 베풀고 파수꾼을 세우고 먹고 마시도다. 너희 고관들아, 일어나 방패에 기름을 바를지어다. 파수꾼이 사자같이 부르짖기를 주여, 내가 낮에 늘 망대에 서 있었고 밤이 새도록 파수하는 곳에 있었더니 보소서 마병대가 쌍쌍이 오나이다 하니 그가 대답하여 이르시되 함락되었도다, 함락되었도다 바벨론이여, 그들이 조각한 신상들이 다 부서져 땅에 떨어졌도다 하시도다. 오늘 본문은 바벨론에 대한 심판입니다. 바벨론이 심판받은 가장 큰 이유는 교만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바벨론을 부강하게 하셨던 것은 그들이 잘났었기 때문이 아니라 열방을 벌하는 도구로 쓰시기 위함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목적을 위해 일시적으로 주신 힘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바벨론은 그 힘이 영원히 자기들 것이라 착각했습니다. 오 절을 보면 바벨론이 망해가는 과정이 나옵니다. 엘람과 메대 두 나라가 동맹을 맺고 쳐들어왔습니다. 처음에는 주변부를 약탈하는 수준이었습니다. 그때만 해도 거대한 제국 바벨론이 무너질 거라고는 생각도 못했습니다. 작은 나라의 약탈이라고 방심했던 것입니다. 그리고는 잔치를 열어 먹고 마시는 데 열중했습니다. 그러면서 그들은 안에서부터 조금씩 망가졌고 엘람과 메대 마병대가 공격했을 때 한순간에 무너져 내렸습니다. 바벨론이 교만했다라는 증거는 작은 위기가 있었을 때 대수롭지 않게 넘겼다라는 것입니다. 약탈을 당했을 때 정신을 차려야 했는데 방패에 기름을 바르지도 않았습니다. 전쟁 준비를 전혀 하지 않았다라는 말입니다. 심지어 자기들이 세운 파수꾼의 경고조차 듣지 않았습니다. 어떤 위기든 전조가 있게 마련입니다. 위험을 알리는 신호가 꼭 있습니다. 하지만 교만한 자는 그것을 무시합니다.
바벨론의 심판을 보면서 오늘날 우리는 얼마나 깨어 있는지 돌아봅니다. 우리도 바벨론처럼 파수꾼의 경고를 무시하고 있지는 않은지요. 날마다 말씀의 자리에 나아가지 못하고 말씀을 들어도 전쟁을 대비하는 단계까지는 미치지 못하는 그런 수준은 아닌가요? 파수꾼의 부르짖음을 듣고 일어서면 이미 늦습니다. 문제가 닥친 후에 기도해도 되지만 평안할 때도 기도하면서 하나님과 신뢰를 쌓는 것이 중요합니다. 아직은 아닐 거야 라고 미루지 말고 지금 당장 믿음을 바로 세워나가기를 바랍니다. 자비의 주님, 내 영이 깨어있기를 기도합니다. 작은 위기의 신호를 무시하지 않고 항상 깨어서 나의 몸과 가정과 주변 사람과 그리고 교회를 돌아보게 하옵소서. 오늘도 겸손하게 주님과 동행하게 하옵소서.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